조금만 기다렸다가 가야 될 것 같아.
안 오면 가요. 이거 뭐 누가 장난친 건가 봐, 오빠.
아, 일단은
장난 문자 같아, 장난 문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긴급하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제 핸드폰으로 모르는 번호로 이상한 문자가 왔거든요. 뭐. 이거 봐봐.
뭐예요? 토깽이네가 지금 제주도에 있는 걸 <laughs> 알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어요.
아니, 그거 알겠는데 밑에 내용을 보라고.
우리 제주도에 있는 거. 이곳으로 당신들을 초대합니다. 안 오면 후회. 해치지 않으니 절대 의심하지 말고 내일 2시까지 아래 주소로 오세요. 안 오면 찾아온다네. 너 그러니까 SNS가 문제야.
아, 깜짝이야.
SNS. 야, 대한민국 전체 사람들이 이 호텔에 우리 머무는 거 다 알아.
안다고?
야, 그렇게 SNS 수영장 그렇게 찍어다녔는데 그거 모르냐?
저기 오빠 지금 되게 못생겨서 화내지 마요. 더 못생겨져.
어?
자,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가? 난 솔직히 영상 소재가 생겨서 좋거든. 나는 해치지 않는다니까 갔으면 좋겠는데.
해치지.
해치지 않는데 그 안 오면 찾아온대잖아. 가?
얘가 어디야 근데? 얘 주소가?
몰라 나도. 아, 주소가 있는 주소인가? 나 장난치는 건가? 내가 검색을 한번 해볼게.
어디예요?
카페 같은 데인데?
카페?
응.
아, 그러면 괜찮아. 거기는 사람 많아. 거긴 괜찮아. 일단은 사람이 많아서 해칠 일이 없어.
나 지금 영상 우리 날라가고 막 이랬잖아.
예.
좋다. 재밌는 소재 생겼다. 여러분, 수상한 이 문자를 따라서 내일 한번 진짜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드디어 다음 날이 됐습니다. 지금 시간 맞춰서 지금 가고 있거든요. 그 장소로. 누가 초대를 한 거지?
누가 먹은 간에 맛있는 밥이나 사줬으면 좋겠어요. 배고파 죽겠네요 지금.
아니 뭘까?
배가 고프다고요.
나는 지금 무서운 게 SNS로 막 그 올렸다고 오빠 나한테 뭐라 했잖아.
예. 아이 거참! 거기 그거 안심하셔도 된다고 그랬다고 그랬잖아요.
내 번호를 어떻게 아냐고. 그게 걱정인 거라고요.
너 혹시 제주도에 친구 있냐?
아니 없는데요.
제주도에 친구 없냐?
아는 사람 한 명도 없는데요.
제주도 친구겠지.
한 명도 없어요, 아는 사람. 여러분 도착했는데 들어가면 되나?
여긴가요? 들어가요. 빨리 와요.
조심해.
왜요?
혹시 누가 공격할 수도 있어. 뭔가 위협적인 게 있어요?
아니, 전혀 없는데.
아니야, 그냥 들어가. <laughs> 전혀 없어. 여러분 일단 지금 저희가 안에 들어왔는데 지금 여기 저희한테 말 거는 사람 한 명도 없고 아무도 저를 쳐다보지도 않거든요.
예.
밥 먹어야 돼. <laughs> 밥 어떻게 하지?
조금만 기다렸다 안 오면은 나 배고파 죽을 것 같아. 밥 먹어야지.
뭐야, 누구세요? 나타나야 될 거 아니야.
일단은 조금만 더 기다려보겠습니다.
저기요, 한 20분 기다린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요. 아니, 그나저나 제가 지금
배가
머리가 핑 돌아.
알았어, 먹어. 일단 먹어.
일단은 밥을 해 먹읍시다.
알았어. 배고프지 너네도. 밥 먹자. 안 되겠어. 누구세요?
누군데 바람을 맞히는 거야 지금?
저요?
자, 음식이 나왔습니다.
와, 이게
스테이크랑 피자. 오시면 연락 주세요.
네, 먼저 먹을게요.
<laughs> 아니, 차가 막힐 수도 있어.
죄송해요. 아니, 죄송해요. 배고파, 배고파.
오고 있는데요.
배고파.
<laughs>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지? 오, 치즈 늘어나는 거 봐.
피자, 피자, 피자.
저기요, 앵글 가리지 마요.
왜요?
팔뚝이 나왔잖아요.
지금 배고파 죽겠다고요. 잠깐만 그럴래요?
자, 다른 스테이크.
저는 스테이크 먹방.
먹어, 먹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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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 당신 안 찍을래.
나도 스테이크 좀 먹고 싶다.
지금 여러분 저희 밥 거의 다 먹어가는데 문자가 또 왔거든요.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계산은 제가 했습니다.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하세요.
뭐야? 뭐라고요?
다음 장소에선 나를 만날 수 있습니다.
저봐, 문자를 한번 볼게. 다음 장소는 2호 태우 해수욕장이래. 다시 한번 말하지만 안 오면 찾아간대.
다음 장소 갈 거예요, 진짜?
아, 문자 뭐냐. 고마우신 분이에요. 밥값 좀 내주시고.
누구냐고. 난 근데 무섭다고.
얼마나 이렇게 배려를 해줘.
지금 봐봐요. 여기 손님 아무도 없어요. 그거 계산하는 거 못 봤거든 나는.
여기
그래서 무섭다고. 아, 이분은 먹느라고 지금 관심이 없네.
오빠 생각은 그거야. 뭘 드실지 모르겠지만 가격은 그 사람이 한다 그런 거야. 그러니까 일단은 밥 사주고 싶은 거야.
그게 말이 되냐? 말도 안 되는 소리.
왜 말이 안 돼요?
그게 말이 안 되지. 이상한 소리 하고 <laughs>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감사하신 분이에요. 왜 때리고 그러세요? 아무튼
무섭다니까. 자, 문자대로 지금 왔거든요, 해수욕장. 어디 앉아있으면 되나?
아니, 그나저나 아무래도 괜히 온 것 같은데?
여기 사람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찾아? 왜요?
그 사람이 누군지 알고 어떻게 하겠어.
여기 앉아있으면 되지 않을까? 여기
여기 앉아있으면 그 사람들이 우리가 봐? 보여?
왜 안 보여? 일단은 지금 여기 있어 보자고. 나리나. 뭐야, 만났어?
만난 게 아니고 지금 나 여기 있다고 얘기해 주는 거 아니에요 지금.
부끄러워 진짜. 좀 부끄러워.
야, 아직도 나 못 본 거야?
하지 마 그런 거.
어?
이분 아까 진짜로 나올 때 확인했습니다. 여기 우리 밥값 누가 진짜 냈어요 이러면서. 아, 지금 또 안 오시는데 아무도 안 오는데 우리 또 바람 맞은 것 같아.
됐고 조금만 기다렸다가 가야 될 것 같아.
안 오면 가요.
안 될 것 같아.
이거 뭐 누가 장난친 건가 봐, 오빠.
아, 일단은
장난 문자 같아, 장난 문자.
밥은 잘 먹었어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아, 맞다.
토깽씨, 내가 지금 방금 전에 희한한 걸 봤거든?
왜?
너 혹시 말이야 친구들에서 마리아 알지? 그 사람하고 똑같이 생겼네.
그 사람하고 또.
데칼 코만인데? 촬영까지 하고 있다? 저 뭐냐 저거? 저기? 저기 주황색 옷 보이지? 핑크색. 알았어, 미안해. 핑크색 옷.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야, 이런 우연이 어딨어 제주도에서.
아니 잠깐만. 저기요. 안녕하세요. 저기 아니. 아니.
너 마리아 맞네.
제 말이 아니에요.
야! 너 누구세요 그러면요?
저 보세요.
아, 누구세요?
변장한 어린이 보세요. 변장한 어린이. 이렇게 안 보이는데 어떻게 알았어요?
야! 아니, 너 어쩐 일이야?
아, 제 말이 아닌데.
아니.
저도 끼야 아니에요. 지나가는 행인이어가지고.
여러분, 오늘은 토니님 몰카를 해보려고 합니다. 내일 여기 제주도에 말이야와 친구들이 오거든요. 저희가 제주도에서 보름살기를 한다고 하니까 급하게 일정을 잡으셔가지고 이제 같이 놀자고 오시는데 제가 토니님한테는 일부러 말을 안 했어요. 그래서 지금 토니님은 마리아님, 끼아님이 여기 오는 걸 전혀 모르고 있는 상태예요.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 이상한 초대 문자를 받아서 딱 토니님이 갔는데 거기에 마리아 친구들이 딱 등장했을 때 우리 토니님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한번 보려고 하거든요. 끼아님한테 좀 전화를 해서 부탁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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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여보세요?
아, 끼아님!
네.
오실 준비 잘하고 계세요?
아, 근데 비가 와가지고 저희 갈 수 있겠죠?
비 와요?
여기 엄청 오는데?
안 되는데? 나 몰카 해야 되는데? <laughs> 잠깐만.
<laughs> 몰카요?
마리아님, 끼아님 오시는 거 토니님 전혀 모르거든요.
네.
일부러 말 안 했거든요. 우리 내일 만나기로 한 장소에서 거기로 나오라고 저한테 이상한 좀 수상하게 문자 한 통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 완전 수상하죠?
아, 진짜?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문자 보낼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역시 굉장히 협조를 잘해주십니다. 기대해주세요. 자, 혹시 토니님 눈치챌 수가 있으니까 제가 끼아님 번호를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토니님은 번호를 외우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전혀 몰라, 전혀.
아니 끼아님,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연기를 잘했는데 이런 식으로 등장을 하시면 어떡해요.
되게
아니 끼아님만 가리면 뭐해. 완전 딱 마리아님인데.
무슨 소리야?
정리를 할게요 오빠.
어.
끼아님이랑 나랑 짜고 오빠를 그 아까 2시 거기 카페 있지?
어. 어.
거기서 만나기로 한 거야.
어.
근데
비행기를 놓쳤어요.
그래서.
그래가지고 급하게 일부러 한 거야.
어.
밥값도 내가 먼저 오빠 나갔을 때 냈어.
야, 아빠 나갔다. 나간 사이에 계산하고 와야 되겠다, 내가.
저희 계산 먼저 할게요.
네가 냈어?
내가 냈어.
그럼 너야?
아니 문자는 끼아님이 보내신 거고.
밥은 여기네. 밥 산 사람 참석하면.
그래?
아니 그러니까 내가 연기를 잘했는데.
저도 연기 잘했어요.
뭘 잘해요?
아니, 어쨌거나 내가 여기 제주도 와가지고 마리아랑 똑같은 사람 있어가지고 깜짝 놀랬거든. 진짜 마리아, 야, 보고 싶었다. 야, 너 진짜 보고 싶었어, 나.
자 오빠, 내가 오빠 어제 잘 때 있잖아.
어. 어.
애들 수영복까지 몰래 챙겨놨거든.
수영복?
그 트렁크에 넣어놨으니까 좀 갖다 줄래요? 애들 물놀이 좀 하게. <laughs> 뭐 하세요?
네네.
내가?
오빠가.
내가?
지나가는 행인이에요, 행인.
네.
지나가.
일단은 내가 봐준다. 내가 마리아를 보게 됐으니까 아무튼 그거 고마워서 그러는 거야.
마리아님 계속 찾았거든요. 같이 왔으면 얼마나 좋았겠냐면서.
아, 진짜? 그러면 찾은 기념으로 같이 입수?
그럼. 아이씨,
우와, 여기 풀장이 있어. 대박. 여기 미끄럼틀도 있어. 여기가 무료야 다. 타실래요?
아, 탈 거야.
타고 오세요. 다녀오세요.
어?
아, 여기가 좀 늦게 내려가는데 좀 코스가 길어.
지금 보면 저기도 있거든요. 이거는 우리 나리 씨가 탄대요. 우와, 이건 물 쏟아져.
가볼게요.
자, 나리 한 번 더 타러 가보겠습니다. 이거 재밌나봐요, 지금. 이야. 자, 우리 나리도 지금 이거 탄대요. 아까 못 타가지고.
여러분, 영상이 끝난 줄 알았죠?
오늘은 저희가 드릴 말씀이 있어요.
제 100만 된 거 아시죠? 축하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를 하려고 해요.
8월 31일 수요일 날 저녁 6시에 실시간으로 찾아뵐 예정입니다.
그때 여러분들과 게임도 하고 Q&A도 해서 여러분들께 푸짐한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
많이 많이 와주세요.